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영상으로 거룩한 주님의 날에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여 예배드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어린이들의 심령에 함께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코로나로 말미암아 친구들 만나는 것도 힘들고 공부하는 것도 힘들고 여러 가지 생활들도 불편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일학교 학생들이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실 김성환 목사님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어린이들의 마음에 깊이 깊이 잘 간직되고 성장함에 있어 힘이 되고 길잡이가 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함께 예배를 위하여 기도하며 수고하고 애쓰시는 선생님들께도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으로 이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어린이들과 선생님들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주간이 우리 고유 명절인 추석이 끼어있는 주간이네요. 여러분 추석이라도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 우리 영상으로 하는 거지만 여러분의 자리에서 잘 드려줄 수 있도록 하고요. 또 추석 기간에도 또 믿음 안에서 여러분 잘 지낼 수 있도록, 너무 또 많이 먹어가지고 배탈, 설사, 화장실 왔다 갔다 하지 않도록 여러분 잘 조절하기를 바래요. 자, 그러면 이제 지난주에도 우리 8장에서 봤는데 오늘 8장 32절 말씀이에요. 이것도 오늘 또 좀 짧죠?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요한복음 8장 32절 말씀. 다시 한번 더 할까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요한복음 8장 32절 말씀. 자, 오늘 말씀을 여러분이 잘 들으면 정말 예수 믿는 게 얼마나 감사한 거고 행복한 건지를 좀 알 수가 있어요. 우리 친구에게 한번 물어봤어요. 어떤 것을 물어봤냐면 뭐가 제일 힘드니? 그랬더니 이제 지금은 여러분이 코로나19 때문에 거의 다 이제 집에서 학교도 못 가고 그렇게 집에서 보내는 경우가 많아서 집에서 또 엄마 또 아빠랑 또 가족들이랑 있다 보니까 굉장히 힘든 부분도 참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옛날에 한번 생각났어요? 옛날에 여러분이 살면서 학교 끝나면 또 학원에 가지, 피아노 가야지, 또 뭐 보습 학원에 가야지, 여러 가지 학원을 다니면서 힘들게 했잖아요. 또 집에 와서도 또 숙제해야 되고, 야, 나는 빨리 이런 공부하는 이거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다, 자유하고 싶다, 막 이렇게 이제 우리 친구들 중에도 힘들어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고, 나는 언제 공부해서 끝나나, 이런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되는 줄 아세요?
그것은 여러분이 자유케 되면 되는데 다른 게 아니라 천국에 가면요, 여러분 거기에는 학원도 없대요. 학교도 없고 얼마나 좋겠어요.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런 삶이 행복한 천국인데, 자, 이렇게 지난주에도 우리 그 현장에서 정말 간음하다가 잡힌 여자를 또 자유케 해줬잖아요. 그게 뭐냐면 바로 이 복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복음. 이 진리는 복음이고 이 복음은 누굴 이야기해요? 바로 예수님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진리를 알지니 그걸 예수님 받고 예수님을 알아라. 그러면 예수님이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그들이 모세의 율법, 우리 지난주에 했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 오경에 613가지 해야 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 이런 계명에 매여 가지고요, 그냥 죄의 종이 된 거예요. 그거 다 지킬 수 없는데도 그냥 막 그렇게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고 안 지키면 서로 서로 고발하고 판단하고 비난하고 죽이고 이런 일들을 많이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율법에 매여서 죄의 종이 되고 마귀의 종이 되고 마귀가 자신들의 아버지가 된 이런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신 거예요. 그게 바로 진리이신 예수님이죠. 진리이신 예수님을 믿으면 이런 모든 율법에서 놓여서 자유케 돼서 구원을 얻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게 오늘 말씀이에요. 목사님이 어느 학원에 갔더니 학원의 그 앞에다가 이렇게 이걸 써놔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건 그냥 학원의 공부가 너희를 좀 행복하게 해준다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예수님의 그 복음의 진리가 우리를 죄로부터 죄의 종이었던 우리를 이제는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 그런 은혜에 대한 말씀이에요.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 힘들고 어렵지만 이 시기도요, 목사님도 살아보니까 조금 있으면 금방 지나가요. 여러분 잘 이길 수 있도록 하시고 코로나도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영원하지 않아요. 금방 지나갈 거예요. 기도하면서 여러분 잘 슬기롭게 하시고 오늘 이런 가운데서 우리를 자유케 하신 그 주님과 함께 이 자유로운 은혜의 복음 안에 여러분 살아가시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진리이신 예수님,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셔서 여러 가지 정말 억압되고 힘든 그런 상황에서 복음이시고 진리신 주님과 함께 늘 자유롭게 승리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세요. 늘 함께 해주세요. 코로나19로부터도 자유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복스 게임 시간이죠. 네, 우리 친구들 기다리는데 목사님이 졸고 있어서 미안해요. 자, 문제를 내겠습니다. 1번, 예수님을 믿기 전에 우리의 아버지는 누구인가 아까 이야기를 했어요. 자, 1번 뽀로로, <laughs> 2번 도라에몽, 3번 둘리, 4번 마귀, 마지막 5번 콩순이. 우리 아비는 누굴까요? 아, 이건 너무 쉽죠. 자, 두 번째 문제를 내겠습니다. 오늘 그 요절 말씀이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했을 때 이 진리가 누구냐는 거예요. 자, 1번 문재인 대통령, 2번 목사님, 자, 3번 엄마, 4번 예수님, 자, 5번 마지막이에요. 아빠. 아, 이건 좀
엄마가 용돈을 주고 야, 너 오늘 학원 가지 마 이러면 자유케 되나? 대통령이 그러면 되나? 네, 자, 이건 조금 고민을 해보시면서 여러분이 잘 맞춰보길 바래요. 자, 여러분 그러면 한 주간 승리하시고 다음 주에 봐요. 네, 안녕.
샬롬 주일학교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지난주에는 추석이 있었는데 가족들이랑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한가위 잘 보냈겠죠? 그럼 지난주 퀴즈에 대한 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첫 번째 문제의 답은 3번 간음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의 답은 2번 죄였습니다. 모두 잘 맞추셨겠죠? 오늘 말씀도 잘 들으시고 답을 빠르게 각 반 선생님들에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주 기도는 목사님이십니다. 그럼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샬롬.